안녕하세요 여러분, 리틀포레스트TV입니다. 오늘은 이런 사람, 시골집 사면 지옥이라는 주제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주말농장 고구마 모종 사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골집 샀다 실패할 가능성 있는 유형을 크게 4가지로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의존적이고 수동적인 프로 불편러들. 시골에서는 내가 알아서 스스로 해야 하는 일들이 매우 많아요. 직접 해결하려 하지 않고 도움만 기다리는 프로 불편러들은 시골에서 살기가 너무 힘들어요. 특히 시골에는 사람이 많지 않아 내가 받고자 하는 도움을 바로 받기가 어려워요. 예를 들어 저희 주말 농장에 누가 몰래 드나드는 것 같아 CCTV를 설치하려 했는데 설치하는데 보름 이상 기다려야 한다는 말을 듣고 제가 직접 설치한 적도 있었어요. 이렇게 시골에는 도심에 편한 인프라가 거의 없어 내가 직접 찾아가고 만들고 해결해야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배우는 것을 게을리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많은 것을 배워 손재주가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해요. 두 번째, 재정적 준비가 미흡한 사람. 돈으로 모든 것을 다 할 수 없지만 돈이 충분하지 않다면 너무 불편해요. 도시에서 시골로 오게 되면 경제적인 상황이 180도 바뀌어요. 안정적인 수입이나 지출 계획 등이 없다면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비하기 힘들고 경제적으로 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어요. 최소 2년치 생활비로 쓸 수 있는 자산을 준비해야 해요. 보통 농사를 짓고 수익이 나는 시점이 아무리 빨라도 2년 후이기 때문이에요. 자산이 없다면 연금 소득이 준비되어 있거나 시골이라도 돈을 벌 수 있는 계획을 미리 준비해서 시골로 넘어와야 해요. 그리고 시골에서는 모든 것이 공짜가 아니에요. 또한 시골의 물가는 도시보다 다소 비싼 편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재정적으로 반드시 준비를 하고 시골 생활을 시작하세요. 세 번째, 몸을 움직이는 것이 힘든 게으른 사람. 시골에서는 도시와 다르게 몸을 움직여야 하는 상황이 매우 많아요. 도시에서는 다양한 배달 플랫폼과 인터넷 장보기 등이 있어 따로 밖에 나가지 않아도 생활이 가능하지만 시골에서는 마트나 식당에서 배달이 거의 되지 않아 장을 보거나 뭘 사 먹으려면 무조건 나가야 돼요. 특히 시골의 식당들은 점심 장사가 대부분이라 아침이나 저녁은 보통 직접 만들어 먹어야 하는 경우가 많고요.
솔직히 시골은 유럽 스타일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도시의 아파트에서는 내가 할 일을 관리사무소가 대신 다 관리해줘요. 하지만 시골은 내 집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내가 직접 해야 해요. 여름에는 제초, 겨울에는 제설 등 직접 몸으로 써야 하는 일들이 정말 많아요. 네 번째, 외로움을 많이 느끼는 사람. 저녁 5시만 되어도 길에 다니는 사람이 거의 없고 해가 지고 달도 뜨지 않는 날이면 칠흑 같은 어둠이 찾아와요. 도심의 휘황찬란, 북적북적 사람과 어울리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 적응하기란 정말 어려워요. 친구들이 찾아오기도 힘들 뿐 아니라 밤늦게까지 시끄럽게 하는 것도 어렵기 때문이죠. 다만 큰 욕심 없이 자연을 벗삼아 직접 지은 채소로 건강한 한 끼에서 소소한 행복함을 느낄 수 있다면 큰 외로움 없이 시골 생활이 딱 맞을 거고요. 자연이 좋고 공기가 좋다는 말은 직접 살면서 느끼기 전에는 그 누구도 알지 못한다고 해요. 지금 전원생활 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천국과 극락처럼 시골 생활 행복하시길 바라고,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은 내가 시골 생활에 맞는 사람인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래요. 여기까지 시골집 사면 지옥이라는 주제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꾸준히 다양한 소식 만나보시길 바래요. 안녕!